네, 반갑습니다. 창세기 이십오 장 십구 절에서 이십육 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족보는 이러하니라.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았고 이삭은 사십 세에 리브가를 맞이하여 아내를 삼았으니 리브가는 밧단 아람의 아람 족속 중 브두엘의 딸이요 아람 족속 중 라반의 누이였더라. 이삭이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함으로 함으로 하매 여호와께서 그의 간구를 들으셨으므로 그의 아내 리브가가 <clears throat> 임신하였더니 그 아들들이 그의 태 속에서 서로 싸우는지라. 그가 이르되 이럴 경우에는 내가 어찌할꼬 하고 가서 여호와께 묻자온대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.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이리라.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더라. 그 해산 기한이 찬즉 태에 쌍둥이가 있었는데 먼저 나온 자는 붉고 전신이 털옷 같아서 이름을 에서라 하였고 후에 나온 아우는 손으로 에서의 발꿈치를 잡았으므로 그 이름을 야곱이라 하였으며 리브가가 그들을 낳을 때에 이삭이 육십 세였더라. 아멘. <clears throat> 네, 반갑습니다. 어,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, 그는 형통했습니다. 어떻게 보면 이삭은 조용히 정말 아브라함이 남겨준 것을 유산을 가지고 조용하게 평안한 삶을 살아갔을 것 같은데 그의 삶에도 뭔가가 있었습니다. 그죠? 네, 보면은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, 자, 아브라함도 그랬고 이삭도 그렇고 야곱도 뭐 그 가정이 평탄하지는 못했는데 특히 이삭의 경우는 보면 아내가 임신하지 못하였다. 어, 우리는 사실 평탄하고 순적한 삶을 좋아하죠. 근데 또 사실 살아보면 너무 순적하고 평탄하기만 하면 좀 지루한 면이 있습니다. 그렇다고 또 힘든 삶을 바라기에는 너무나 고통스럽고, 근데 우리는 사실 그런 균형을 맞추기가 참 쉽지 않습니다. 인생이 장난도 아니고 게임도 아니기 때문에 현실 속에서 살아가면서 적절한 재미, 적절한 긴장, 적절한 또 평안, 이게 딱 입맛에 맞게 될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? 어, 그래서 우리 삶에서 일어나는 일들, 여러 가지 일들을 우리는 겪어가게 되는데, 어, 그런 아무 일도 없으면 참 좋겠다. 어떤 경우는 너무 지나치게 고통스럽고 견딜 수 없고 감당할 수 없는, 어, 그런 <clears throat> 고통과 환난이 있기도 하기 때문에 참 그 인생은 알 수가 없습니다. 그렇지만 어, 아무 일도 없는 것보다는 뭐라도 있어서 우리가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생각하고 알아갈 수 있는 기회가 된다면, 네, 없으면 더 좋을 수도 있죠. 그렇지만 진짜 아무 일도 없이 너무 편, 편한 것보다는 어, 뭐라도 있는 것이 오히려 나을 수 있다. 이런 관점이 좀 어, 우리가 고통을 겪어가는 과정 속에서 조금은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내가 아무 일도 없었으면 이렇게는 아니었을 것이다. 하나님을 이삭이 어, 찾고 또 기도하고 이렇게 한 것은 그 아내가 임신하지 못하였기 때문이다. 네, 그런 것을 볼 수 있죠. 근데 이, 이 부분에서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것은 우리 자신을, 우리 자신의 삶에는 이 이야기를 적용할 수 있는데 타인의 삶에 대해서 그래, 하나님이 무슨 뜻이 있어가지고 너한테 이런 고통을 주시는 거야. 그런 <laughs> 얘기를 하면 안 됩니다. 이건 제가 이제 설교로서 어, 자기 스스로에게 적용할 때는 가능합니다. 근데 어, 정말 위로할 때는 절대 그런 얘기를 하면 안 됩니다. 본인이 받아들일 수 있을 때 그 얘기도 도움이 되는 거지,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사람에게 그런 얘기 하다가는 하나님에 대해서 오히려 오해할 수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그것은 깨달을 만한 사람에게 도움이 되는 것이고, 그것이 깨달아지지 않는 사람에게는 어, 오히려 하나님이 자기를 괴롭히는 사람으로, 아, 괴롭히는 분으로서 인식하기 쉽기 때문에 이런 얘기는 함부로 할 얘기는 아니다. 그렇지만 우리가 어, 제 삶을 그냥 제 자신을 돌아보면서 봤을 때 그 과정 속에 지나치게 고통스러운 그런 면들이 있었습니다. 하지만 지나와서 보면 그것이 다 유익된 어, 좋은 점들이 많았다. 감사할 일이다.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하고 그 일 때문에 영광 돌려드리고 싶고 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이거는 이제 각자의 신앙 속에서 하나님과의 만남 속에서 해결을 봐야 됩니다. 누구 말 듣고 나 그렇게 한번 해볼까? 이건 안 됩니다. 본인이 깨달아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이삭이 임, 그 아내 리브가가 임신하지 못하니까 어, 결국 그것도 거의 한 십구 년 동안 기다리다가 그 이삭이 이제 그 에서와 야곱을 낳았을 때가 육십 세니까 거의 이제 뭐 십구 년, 십팔 년, 십구 년 이렇게 지나도 아이가 안 나니까 어, 리브가를 사랑하지만 아기도 필요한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그때부터 기도하기 시작한 것이죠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오랜 시간 동안 아무 일도 없었던 시간들이 있었습니다. 근데 정말 아무 일도 없으니까 임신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? 그래서 기도하게 되는 것이죠. 또 임신을 했는데 그 두 아이가 태중에서 싸웁니다. 이건 또 무슨 일이냐? 그래서 또 하나님께 묻게 됩니다. 그래서 우리 삶에는 우리 삶의 그 경종을 울리는 그런 일들이 종종 일어나는데, 어, 감, 당하는 그 시간에는 누가 좋아하겠습니까? 그 조, 좋아서 당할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. 그 뭐 욥을 생각해도 욥이 당한 그 고통이라는 것이 뭐 선택하라면 선택할 수 있는 그런 건 아니지 않습니까? 내가 선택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허락을 하셨다면, 예, 분명히 허락된 거지 않습니까? 하나님이 유발시킨 건 아니지만 허락된 그런 뭔가가 고통이 나에게 주어졌다면, 아, 그, 이 일을 통해서 나는 성장할 것이다. 이 일을 통해서 <clears throat> 나는 배울 것이다. 이 일을 통해서 나는 변화될 것이다. 이것이 참된 유익을 가져올 것이다. 우리는 그렇게 기대할 수 있다는 것이죠. 그런 것을 기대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좋은 겁니까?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, 하나님과 관계없이 사는 사람들은 그 일 속에서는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. 뭘 기대할 수 있겠습니까? 사람이 죽어나가고 또 재산이 다 날아가고 이런 상황에서 뭔가를 기대할 수 있습니까? 그 상황에서 소망이 있다는 것은 굉장히 놀라운 것이고, 어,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의 특권과도 같은 것입니다. 그래서 안 당하면 제일 좋겠다 싶지만 <clears throat> 내 삶에 허락된 고통이 있다면 그 고통을 통해서 나는 성장할 것이다. 또 이것이 뭔가 선한 뜻을 이루는 그런 시간이 될 것이다 라고 소망 가운데 믿음으로 선포하고 또 하나님을 더 의지할 수 있다는 것이죠. 그런 것이 우리에게 힘이 되는 것이죠. 이겨낼 수 있는 것이죠. 크리스찬이라고 해서 세상 사람들이 겪는 것을 겪지 않고 지나갈 수는 없습니다. 우리는 일상의 생활, 일반적인 삶을 살아갑니다. 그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죠. 그래서 신앙, 믿음은 굉장히 실제적인 것이고 현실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고 그것을 극복하는 것이고 그것을 이겨내고 나중에 가서 우리로 하여금 그 새로운 또 더 성숙한 그런 각도에서 그런 그 마음과 생각을 가지고 어 다음 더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가는 것입니다.
그래서 우리는 가라지 속에서 또 세상 속에서 열매를 맺으라고 부르심을 받았습니다. 근데 우리 신앙은 보면 항상 뭔가 어, 세상을 떠나서 그렇게 하고 싶죠. 편하게 가고 싶은 거는 다 똑같습니다. 저나 뭐 아마 다 비슷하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어, 그 삶에 침범해오는 예, 그런 세력들도 있고 그런 거에 대해서 하나님은 허락을 해주시더라 하는 거죠. 이삭이 그 리브가가 임신하지 못하는 게 하나님이 임신하지 못하게 했습니까? 그건 아닙니다. 하나님이 임신하지 못하게 하신 예도 있습니다. 사라를 납치해 갔듯이 데려간 바로와 거기는 이제 태를 닫으셨죠. 애를 못 낳게 하셨습니다. 어, 하나님도 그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. 한나의 태를 하나님이 좀 닫아주셨죠. 그런 예가 있습니다. 근데 그것조차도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게 하시는 거였습니다. 근데 마귀가 공격하겠다 이렇게 하면 하나님은 대부분 다 <laughs> 허락하시더라 하는 거죠. 성경에 나오는 그런 사례를 보면 대부분 다 허락을 해주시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네. 제자들을 밀가부로 하겠다고 청구했을 때 주님은 그냥 기도하시죠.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지 사탄은 물러가라 이렇게 안 하시더라는 거죠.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공격받는 것이 하나님의 허락 안에 있는 것이라면 그 안에는 선한 뜻이 있다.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훨씬 더 좋은 것이 있다. 우리는 그렇게 어, 믿을 수 있다는 거죠. 그게 잘 보이진 않지만 믿을 수 있습니다. 그게 믿음이죠. 그 믿음은 사실 그럴 때에 위력을 발휘할 수 있는 겁니다. 안 그럴 때는 어떻게 믿음이라는 것이 <clears throat> 잘 나가고 있을 때는 할렐루야 하면서 <laughs> 가겠죠. 그때는 믿음이 별로 없습니다. 사실. 당해보면, 겪어보면 믿음이라는 것이 이제 아, 그때 내가 믿음이 없었구나. <clears throat> 그런 거 알게 되는 거죠. 항상 어떤 힘든 시기를 겪으면서 믿음이 성장하게 되고 또 단단해지게 됩니다. 여기서 우리가 하나 더 봐야 될 부분은 어, 에서와 야곱에 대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로마서 구 장의 내용입니다. 그 로마서 구 장에 보면은 이 하나님의 선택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. 에서, 야곱. 근데 어, 하나님은 야곱을 사랑하시고 에서는 미워했다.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그건 사실 너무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죠. 왜냐하면 애잖아요. 뭐 잘못한 게 있습니까? 아니면 뭐 얘가 뭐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뱃속에 있는 에서를 하나님은 미워하셨다. 또 야곱은 사랑하셨다.
이게 말이 되냐는 거죠. 어떤 행위를 하지 않은 이 상황에서 하나님의 선택이라는 것이 있다는 것이 얼마나 불합리하냐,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죠. 굉장히 불합리하지 않느냐. 뭐 잘못한 게 있어야 미워하든지 해야지. 하나님은 왜 그렇게 불합리하게 선택을 하시냐, 이렇게 질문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어, 하나님에 대해서 그걸 적용하기 전에 우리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, 우리가 어떤 것을 선택할 때 어, 나름 합리적인 선택도 있지만 때때로 우리는 전혀 합리적이지 않습니다. 선택이라는 것이 뭐 제가 이 사람과 결혼하겠습니다 라고 할 때 거기에 무슨 합리적인 선택이 있을 수도 있죠. 근데 정말 합리적이고 계산적인 것만 있다면 비난받겠죠. 그걸 정략 결혼, 돈 보고 결혼했냐, 배경 보고 결혼했냐, 우리는 욕하잖아요. <laughs> 그렇지 않습니까? 근데 왜 하나님의 선택에 대해서는 그걸 비난하냐는 거죠. 하나님은 조건 없이 선택하시겠다는데. 우리는 사랑에 대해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. 남녀가 사랑하는데 조건 보고 선택했어. 그건 다 싫어합니다. 그죠? 당신은 나를 진짜 아무 조건 없이 사랑하는 거냐? 아니면 내 배경 때문에, 외모 때문에, 뭐 돈 때문에, 이런 것 때문에 사랑하냐? 물론 뭐 러브스토리에서는 뭐 나는 당신의 배경까지도 사랑한다. 그게 솔직한 얘기일 수는 있죠. 예, 사람은 그렇습니다. 근데 이제 우리가 <clears throat> 어, 순수한 사랑을 갈망하듯이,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순수하게 선택하셨습니다. 거기에 대해서 어느 누구도 뭐라 할 수 없다 하는 거죠. 그건 하나님의 선택이니까. 그거에 대해서 뭐라고 하겠습니까? 내가 이 사람을 사랑하겠다는데 꼭 이유를 물어야 되냐? 난 이유가 없어 할 때에 오히려 감사하고 기뻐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역시 하나님이시다. 네, 아무것도 따지지 않으시고 에서, 에, 어, 야곱을 사랑하셨구나. 역시 하나님. 너무 사랑의 신 하나님. 네, 그렇게 오히려 하는 것이 더 맞는 것 같은데, 하나님은 또 누구를 버리셨다 이러면서 굉장히 비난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우리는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다는 것에 감사해야죠. 선택받지 받지 못했다 하면은 어쩔 수 없는 것이죠. 그걸 누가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? 하나님이 미워하시겠다는데.
왜 그러냐고 막 따져도 할 말 없습니다. 그건 하나님의 선택입니다. 하나님은 그러면 안 되잖아요 라고 막 그 하나님에 대해서 뭔가 자꾸 우리는 규정하고 싶어 합니다. 그 하나님 우상이라면 우리가 마음대로 따듬으면 됩니다. 그렇지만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고 주권적으로 선택하십니다. 거기에 대해서 선택받은 자는 감사하며 기뻐하며 하나님을 찬양할 것이고, 버림받은 자는 슬피 울며 이를 갈 것이고, 뭐 어쩌겠습니까? 그러나 우리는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내가 버림받았어 라고 스스로 대부분 다 선택했다는 거죠. 하나님은 사실은 아무도 버리지 않습니다. 네. 에서 같은 경우는 어떻게 했습니까? 자기가 팥죽 한 그릇에 장자권 팔았잖아요. 누가 팔아라 했습니까? 자기가 팔았지. 그리고 하나님에 대해서 이를 가는 많은 사람들, 누가 버리라고 했습니까? 누가 하나님 믿지 말라 했습니까? 다 믿으라고 했지. 자기가 선택한 거 아닙니까? 그걸 왜 하나님 탓합니까? 그리고 소위 이제 정의롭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어, 하나님을 비난하죠. 왜 저 사람은 착한데, 저 사람은 어, 좋은 사람인데 저렇게 지옥에 가야 됩니까? 자기가 심판자가 아닙니다. 사람 속을 어떻게 알아서 좋은 사람, 나쁜 사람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까? 모릅니다. 그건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. 네. 그래서 우리는 심판자가 아니고 선택을 받았다면 거기에 대해서 감사하고 기뻐하면 되는 거죠. 나를 사랑하시는 분이 너무 좋은 분이라서 저는 그게 가장 좋습니다. 뭐, 나를 사랑하는 존재가 별로 안 좋다, 능력도 좀 딸린다, 그러면 사실 좀 그렇겠죠. <laughs> 근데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. 그게 얼마나 대단한 일입니까? 아니, 그리고 다른 분들에게도 예수님 믿고 하나님과 화목합시다, 하나님 사랑하면서 섬기면서 합시다 하는데 다 싫다잖아요. 본인이 싫다 해놓고 누가 하지 마라 했습니까? 그런 사람들이 뭐 착하다고 해서 왜, 뭐 이쁘다고 해서 다 마누라 삼아야 됩니까? 그런 건 아니지 않습니까?
예, 그렇게 말하면 안 되는 거죠. 예, 하나님의 선택이고 어, 하나님께서는 정말 정결하고 거룩하신 분이시고 어, 사랑이신 분이십니다. 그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것에 대해서는 감사하고 그 하나님 사랑하면서 다른 분들도 어, 하나님이 버리시는 거 아닌데 자기는 버림받았다 생각하고 자기가 떠나놓고 하나님 비난하고 그런 비난 릴레이가 이어지죠. 어, 그런 신학까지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어, 우리는 사실 그런 거에 대해서까지 다 신경 쓸 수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. 어, 예를 들면 이제 가장이고 가정에 결혼을 했으면 자기 부인과 남편과 관계에 더 집중해야죠. 아무리 좋은 사람들 있어도 그 사람은 내 남편이 아니잖아요. 그 사람은 나의 아내가 아니잖아요. 하나님과 우리는 특수관계입니다. 하나님과 특수관계 안에 들어간 사람들은 하나님께 집중하고 무조건 하나님 편입니다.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뭐 신학이 아무리 합리적이고 그래도 저는 무조건 하나님 편입니다. 아무리 더 좋은, 아무리 더 뭐 대단한 뭐 그런 게 있다고 해도 저는 무조건 하나님 편입니다. 하나님과 저는 특수관계입니다. 그래서 뭐 다른 데 쳐다보지 않습니다. 그래서 결혼을 했고 함께 어 성령 안에서 연합했고 그러면 그 안에서 충성되게 가는 거죠. 혹시 가다가 힘든 일이 있고 오해가 생길 수도 있죠. 그러나 그 안에서 티격태격 하는 거지 뭐 그렇다고 곁눈질 하겠습니까? 그래서 저는 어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면서 살아가는 이 과정에서 여러 가지 일들을 겪게 되겠지만은 그 하나님의 선택에 대해서 감사하고 기뻐하고 그것을 찬양할 줄 알아야 됩니다. 내가 선택받았다는 것에 대해서. 네. 그런 것을 뭐라 하는 사람들은 특수관계가 뭔지 모르는 거죠. 진정한 사랑이라는 것에 대해서 잘 이해를 못하는 거 아닌가. 본인이 사랑에 안 빠지면 모르는 거죠, 그건. 하나님의 선택에 대해서는 전혀 비난의 여지나 뭐 그런 논리적으로 합리적으로 설명할 이유도 없습니다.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야곱을 사랑하신다. 그럼 사랑하는 거지 뭐. 그걸 누가 뭐라 할 수 있습니까? <clears throat> 버림받은 사람요? 다 자기 선택이지 누가 뭐라 했습니까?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시고 사랑하신다는 것에 감사하고 기뻐하고 찬양하면 좋겠습니다. 거기에 대해서 우리는 간혹 약간 다른 사람 어떡하지 뭐 이런 생각할 수도 있어요.
뭐 그런 마음이야 있을 수 있지만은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지나친 부담을 갖는 것은 어, 우리 영역 밖에 걱정을 하는 것입니다. 거기까지 우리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그건 내 영역이 아닌 것입니다. 그래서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고 어, 그 관계 안에서 우리는 충성되게 그 안에서 사랑을 가꾸어 나가고 신뢰를 더 키워나가고 이런 과정으로 계속 가다 보면 오히려 그 아름다운 모습을 보고 하나님에 대해서 생각을 바꾸는 사람들이 생길 수 있겠죠. 저는 그것이 훨씬 더 빠르다고 생각합니다. 내가 뭐 사랑은 설득할 수 없는 겁니다. 그 사람을 하나님 사랑하라고 어떻게 설득하겠습니까? 사랑은 설득이 안 됩니다. 사랑은 그냥 빠져드는 거죠. 그래서 하나님께 우리 마음을 드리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선택 안에서 관계를 발전시켜가고 그것이 오히려 훨씬 더 바람직하다. 네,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하나님 감사합니다. 오늘 함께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우리를 선택하시고 사랑하시고, 사랑하시기로 결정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. 어, 아무 조건이 없었기 때문에 오히려 나 자신의 허물과 이런 것에도 불구하고 변하지 않을 것임을 또한 믿을 수 있어서 감사드립니다. 하나님, 늘 우리가 주님 안에서 또 이 부분에 대해서 생각하지만 생각할 때마다 감사하고 기뻐하며 또 내 삶에 일어나는 많은 일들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될 것을 믿고 또한 감사드립니다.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또 격려하여 주시고 인도하시고 가르쳐 주시옵소서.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네, 감사합니다. 오늘도 주님과 함께 복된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